부족하신 말씀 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소소리뷰의 크롱입니다. 벌써 추운 겨울이 다가왔는데요. 충남 예산으로 여행을 갔다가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서 선지 해장국이 정말 맛있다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뜨끈이집 해장국의 위치는 충남 예산군 스플라스 리솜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럼 추운 겨울 제 마음까지 녹여줄 뜨끈한 선지 해장국 먹으러 고고! 뜨끈이집 해장국 입구의 모습입니다. 평일 브레이크 타임이 지난 5시 직후라 저희가 두 번째 손님이었습니다. 식당 내부에는 SBS 투데이 방영 사진과 각종 사인들 그리고 메뉴판이 있었습니다. 메뉴는 메뉴판을 보고 직접 주문하는 방식입니다. 저희는 해장국 둘, 곰탕 하나를 시켰습니다. 이곳의 선지 해장국의 선지는 무한리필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기본찬이 나왔는데요. 국밥집답게 깍두기와 김치가 기본 베이스로 나왔습니다. 선지해장국과 곰탕이 나왔습니다. 이곳의 선지해장국은 선지가 별도로 제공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선지도 굉장히 많이 주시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필도 가능합니다. 제가 먹어본 고추기름이 있는 선지해장국이 아닌 맑은 국물 베이스에 우거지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었습니다. 선지를 한 조각 풍덩 빠뜨려서 먹어볼 준비를 해야겠죠? 선지 국물의 맛은 맑은 국물에서 예상되듯이 깔끔하면서 개운한 맛이었습니다. 선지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비린내나 잡내도 하나 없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함께 먹는 김치와 깍두기도 국밥과 함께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충남 예산에서 여러분도 밥 말아서 뜨끈한 선지해장국 어떠세요? 곰탕은 뽀얀 국물에 소고기도 정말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곰탕의 맛은 사골을 푹 고아서 진한 한우 육수의 맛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선지가 너무 맛있어서 선지도 리필해 보았는데요. 충분한 양으로 리필해 주십니다. 너무 커서 잘라서 집사람과 반반 나눠 먹었습니다. 이곳의 밑반찬은 셀프 코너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깍두기와 배추김치, 그리고 다진 청양고추는 셀프 코너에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뜨끈이집 해장국의 선지해장국은 제가 지금까지 먹어왔던 고추기름 베이스의 선지해장국과는 다르게 맑은 국물 베이스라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맑은 국물 베이스에서 느껴지는 깔끔 개운한 국물의 맛이 선지와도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선지에서 느껴지는 비린내나 잡내는 일체 없어서 누구든지 쉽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선지가 무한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선지를 좋아하신다면 추가하셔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한 번만 리필하더라도 많은 양을 주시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배불렀습니다. 충남 예산에 방문하시거나 스플라스 리솜에 방문하신다면 방문 추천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